함께 걸어봐요. 초록 발자국 함께 지워봐요. 탄소 발자국 작은 것부터 하나하나 실천해요. 나무 심고 일회용품 줄이고 대중교통 이용하면 지구를 보호할 수 있어요. 한 걸음씩 걸어가요. 내가 그린 발자국 초록 발자국, 우리가 그린 발자국 생명 발자국, 함께 걸어가요.
귀뚜라미와 풀벌레 소리가 정겹게 들리네요. 낮에는 드높고 푸른 하늘과 멋진 구름들로 인해 탄성을 자아내며 어느샌가 사진기 셔터를 연신 누르는 계절, 가을. 이 멋진 가을이 이상 기후로 인해 점점 짧아지는 것 같아요. 지구의 온도를 낮추려면 탄소 중립을 실천해야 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탄소 발자국을 어떻게 줄여나가야 할까요? Everyday Green Day, 안녕하세요. 컬쳐줌마 쓰리타임의 자연의 향기를 전하는 민트입니다. 오늘 여기에 특별한 두 분이 오셨는데요. 탄소 이야기를 전해주실 당근 씨와 또 굉장히 일상적 문제인데 음식물 쓰레기 배출 방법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두부 씨 두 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당근 씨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당근색 옷을 입고 나오실 줄 알았는데 초록색으로 코디하셨네요.
예. 예, 우리 오늘 초록 발자국 첫 발 내딛는 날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상징적으로 초록색 입었습니다.
예, 참 멋지시고 싱그럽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가 왜 탄소 발자국을 줄여야 하는지, 탄소 발자국, 또 탄소 제로, 탄소 중립, 과연 탄소란 무엇일까? 이런 용어들이 우리한테 좀 쉽게 와닿지 않는데 오늘 좀 쉽게 설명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예. 우리 탄소를 얘기하기 전에 우리 맑고 깨끗한 피부를 가진 예쁜 여성을 표현할 때 어, 어떻게 할까요?
네.
뭐?
산소 같은 여자라고 하죠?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산소 같은 우리 그 산소의 산소 기호는 워낙 많이 알려져서 다 알고 계실 것 같아요.
네. 네, 오투죠.
아, <laughs> 그렇죠. 당연히 알고 계시네요.
<laughs>
그 오투에다가요.
네.
네, 탄산하면은 C잖아요.
네네.
그래서 C를 붙이면 어떻게 될까요?
씨오투죠. 예, 예.
그렇죠. 그 씨오투가 바로 이산화탄소. 네.
네.
네, 산소는 얘기만 들어도 가슴부터 아주 그냥 온몸이 다 시원해지는 것 같은데, 우리 산소가 우리가 들어가면 우리 몸속에서 나오는 탄소는 뭐, 어, 길게 얘기하면 이산화탄소잖아요.
그렇죠. 네네.
이산화탄소는 따뜻해요.
음,
사람은 산소를 마시죠?
네.
나무는 무엇을 먹을까요?
아무는 이산화탄소를 흡수하죠.
예, 나무는 이산화탄소를 먹고 그 다음에 산소를 또 이렇게 내뱉어서 발생시키잖아요.
네. 네. 피톤치드 같은 거를.
<laughs> 어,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우리 산림욕 많이 하러 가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 가스나 전기 연료로 대체되기 전에는 나무를 땔감으로 썼잖아요.
네, 그렇죠.
나무를 태우면은 막 연기가 나죠?
네. 네.
어, 눈도 맵고, 네, 까만 연기가 나고, 나무가 다 타면 나무가 어떻게 변하죠?
음, 네. 뭐, 재가 되거나 수치 되죠. 네.
예, 네. 재가 되거나 숯이 되는데, 그때 바로 연기와 함께 나오는 게 이산화탄소가 대기 중으로 다시 나오는 거예요.
네. 아,
그 탄소는요, 이렇게 어, 녹아들어 있, 바닷속에 녹아들어 있고 나무 속에 머금고 있다가 그것이 이제 열을 가하게 되면은 거기에서 열 발생해서 태워지면서 거기에서 이제 이산화탄소가 나오는 거예요.
음. 네. 네. 음,
그래서 우리가 그 기업이나 개인이 발생시킨 그 이산화탄소의 배출량 있죠?
네. 네.
그 배출량을 다시 흡수해서 제로 상태로 만드는 거.
네. 음.
네.
음.
영의 상태로 만들어서 균형을 맞추는 것을 탄소 중립이라고 합니다.
아, 탄소 중립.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우리가 뭐든 지나치면 탈이 나잖아요.
네.
아까 나무가 산소를 이렇게 우리에게 주어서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게 해주고 또 나무는 이산화탄소를 이렇게 마시잖아요.
네. 음. 네.
이게 서로가 막 선순환이 되면은 좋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도 자연스럽게 환경도 보호하고 또 그 환경으로 인해서 인간이 건강할 수 있도록 그런 노력, 선순환이 되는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래서 탄소 중립으로 탄소 발자국은 줄이고 초록 발자국이 늘어나면 숲과 강이 살아나서 환경 오염이 줄어드는 효과가 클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음. 아, 그,
탄소는 변신의 귀재예요. 우리 나무가 타면 아까 뭐가 생긴다고 그랬어요?
음. 네. 숯이 생기겠죠.
어, 숯이 생기죠?
네.
그 숯이 까맣잖아요.
네.
아, 근데 민트 씨 이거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뭘.
다이아몬드.
아, 좋아하죠.
네, 다이아몬드도 탄소예요.
네.
근데 너무 맑고 깨끗하잖아요.
아, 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먹는 거, 입는 거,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물건 곳곳에 탄소가 다 들어있습니다.
음, 네. 아, 우리가 일상에 다양하게 곳곳에 탄소가 있네요.
예.
그러면 탄소 중립을 위해서 우리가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쉬운 것부터, 할 수 있는 것부터 실천 방법 안내를 드릴게요.
네.
네, 우리가 또 먹는 게 중요하잖아요.
네.
그래서 그 음식은 먹을 만큼만 덜어서 먹고 남기지 않고 다 먹는 거예요.
음, 음. 네.
그리고 여성분들 보면 옷장 열면 아, 해가 이렇게 지날 때마다 보면은 입을 옷이 없잖아요. 그쵸?
없죠.
아, 오늘 민트 씨 옷이 어, 너무 상큼해요.
음. 네. 하하, 감사합니다.
초록에 이거 혹시 새로 사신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네.
아, 다행입니다. 다행입니다.
<laughs> 그렇군요.
<laughs> 네. 어, 저희가 막 옷 없다고 저렴하고 또 싸다고 요즘에 너무 어, 지나가다가 지나치게 구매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우리는 이런 옷도 네, 필요한 것 부분만, 필요한 것만 딱 사고 또 나가 안 입는 거 옷 있잖아요.
네.
네, 어떤 택도 안 띄고 그대로 있는 옷들도 있죠.
음, 네, 있죠.
네, 그런 옷은 맞는 분들한테 좀 나눔을 해주시고 그러면은 탄소를 줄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리고 휴지보다는 손수건 쓰는 게 좋아요.
손수건.
네, 손수건도 쓰고, 그리고 전기 코드선도 뽑아놓고, 그리고 막 우리가 너무 편리하다고, 네, 막 자, 마트 갈 때도 자가용 타고 가고, 가까운 곳도 자가용 이렇게 타고 가고 하는데, 버스나 전철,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도 탄소 발자국을 네, 지우는 것이라고 봅니다.
네. 네. 음. 음. 네. 오늘 탄소 중립을 통해서 사람과 자연이 조화롭게 살아가는 실천 의지를 세운 날이자 탄소의 매력을 발견한 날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좋은 정보와 탄소 중립이 무엇인지 세세히 설명해 주신 당근 씨 감사드립니다. 아, 이 부에서 모신 두부 씨 안녕하세요. 네, 낮과 밤의 길이가 같은 추분이 다가오고 있네요.
안녕하세요. 네,
낮에는 아직 무더운데 아침 저녁으로는 좀 선선한 바람도 불고 제법 가을 같은 느낌을 받고 있거든요.
네.
어, 두부 씨는 어떠세요?
네, 저도 요즘 낮에는 너무 더운데, 이제 저녁 때는 이제 시원한 바람도 불고 점점 가을이 다가오는 것 같은 네, 그런 계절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사랑하는 가족들이 만나서 서로 모여서, 어, 화목하게 지내고 이런 것들을 좀 기대하면서 설레기도 하는 것 같아요.
네.
두부신의 추석 명절은 어떤가요?
어, 저희는 명절 때 이제 시모님이 계시는 이제 시댁으로 다 저희 가족이 이동을 하고요.
네. 아,
그리고 오랜만에 이제 집안 어른들도 뵙고 인사도 드리고 그리고 맛있는 명절 음식도 만들어서 가족들이 함께 네, 맛있게 식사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네. 명절 음식은 주로 어떤 걸 준비하세요?
명절 음식 많이 하죠. 네, 맛있는 거 많이 하는데요.
오,
제일 인기 많은 갈비부터 시작해서 전도 부치고, 그리고 잡채도 하고, 그리고 저희 또 추석에만 먹을 수 있는 떡이 있죠.
네네.
네, 저희 송편도 이제 장만하고요. 그리고 과일도 네, 여러 가지 다양한 과일들 마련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맛있는 음식이 정말 많이 준비하고 계시네요.
네.
네, 친지분들이 많아서 명절 선물도 많이 들어올 것 같아요.
네, 여기저기서 이제 명절 선물들도 들어오고 있는데요.
음, 네.
또 그에 따라서 그 명절 음식과 명절 선물들로 인한 음식물 쓰레기와 그리고 그 선물 상자 쓰레기들이 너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음, 음. 저, 네. 어, 저도 음식물 쓰레기와 그 포장 이런 상자들, 이런 처리 시간이 꽤 많이 걸리고 이제 헷갈리기도 하는데, 어, 쓰레기 배출에 대해서 이렇게 문의도 해보고 자료도 찾아봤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그거를 좀 명확하게 좀 알려주셨으면 합니다.
네. 아, 네. 그러면 그 음식물 쓰레기와 일반 쓰레기의 구별 기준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네네. 네.
네, 음식물 쓰레기는 이제 사람 외에 동물이 섭취가 가능하면 음식물 쓰레기고요.
음, 음.
그리고 동물이 씹어 넘길 수 없는 그런 쓰레기는 일반 쓰레기로 보시면 됩니다.
아, 동물이 쉽게 어, 넘길 수 있는 거는 음식물 쓰레기.
네,
쉽게 넘길 수 없고 예, 딱딱하거나 이렇게 넘길, 씹어서 넘길 수 없는 거는 일반 쓰레기.
네, 맞아요.
좀 정리가 되는 것 같네요.
네,
네. 어, 우리가 명절 뒤에 음식물 쓰레기가 평소보다 좀 많이 생기잖아요.
네,
그럼 그 음식물 쓰레기 처리와 배출도 참 곤란하고 힘들거든요. 예, 그거에 대해서도 좀 자세하게 설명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쵸. 네, 저희가 딱 네 가지만 알고 계시면 돼요.
네 가지요?
네.
네.
어, 제가 그러면 한번 문제를 한번 내볼게요.
음.
네.
아, 네.
<laughs> 파뿌리는 음식물 쓰레기일까요?
<laughs>
일반 쓰레기일까요?
파뿌리?
네.
음식물 쓰레기 같은데요. 저희가 파뿌리 이렇게 감기 걸렸을 때 이렇게, 이렇게 끓여서 달여 먹고 하잖아요.
네. 아, 그쵸.
네.
네. 파프리가 정말 유용하게 쓰이긴 하는데요.
네.
파프리는 음식물 쓰레기가 아닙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러면 두 번째로 수박 껍질, 생선뼈, 달걀 껍데기 중에 음식물 쓰레기는 어떤 것일까요?
음. 네. 어, 그건 수박 껍질 같은데요? 맞나요? 아, 이번에도 틀린 줄 알고 제가.
맞습니다. 네, 잘 알고 계시네요.
예.
네, 수박 껍질은 음식물 쓰레기고요.
<laughs> 네.
그리고 팥뿌리, 생선뼈, 달걀 껍데기는 음식물 쓰레기가 아닙니다.
네. 예. 아, 그럼 그런 이유가 있나요, 혹시?
네, 이유가 있죠.
네.
네, 각종 그 채소의 뿌리나 옥수수의 껍질, 그리고 고추씨, 마늘, 대 등은 섬유질이 많고 쉽게 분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음식물 쓰레기로 분류가 되고 있고요.
네네. 음. 아. 네네.
그리고 통호박, 통배추, 통무 등 큰 채소를 버릴 때에는 잘게 부수어서 음식물 쓰레기로 배출하시면 됩니다.
아.
네, 그리고 발효 분해가 쉬운 뭐 멜론이나 수박, 바나나 등의 껍질은 음식물 쓰레기고 잘게 부수어서 배출하시면 됩니다.
음. 아, 잘게 부숴서, 네.
네. 그리고 딱딱한 과일의 씨나 그리고 파인애플 껍질, 코코넛은 일반 쓰레기입니다.
음.
그리고 또 생선의 그 머리나 지느러미, 꼬리는 음식물 쓰레기고요. 그리고 날카로운 생선의 뼈나 동물의 사료로 쓸 수 없는 것은 일반 쓰레기로 배출하시면 됩니다.
어. 알기 쉽게 네 가지로 분류해 주시니까 어, 정리가 조금은 되는 것 같아요.
네.
음식물 쓰레기 배출할 때는 물기는 거름망으로 제거하고 큰 덩어리는 잘게 썰고 일반 폐기물과 재활용 폐기물은 반드시 분리를 해야 합니다. 음식물 전용 봉투에 담아서 지정된 수거 용기에 배출하시면 되는데요. 음식물 쓰레기는 전용 봉투 외에 일반 봉투에 버릴 경우에는 폐기물 관리법에 의거하여서 무려 백만 원 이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잘 숙지하셔서 우리 모두 환경 지킴이가 되어보면 어떨까요? 우리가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는 실천 방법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식당에서 외식을 할 때 먹지 않는 음식은 미리 나오기 전에 반납하고 이렇게 버려지지 않게끔 미리 식당 주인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당근 씨는 어떤가요?
아, 저는요, 딱 먹을 만큼만 요리하고, 요리한
네.
음.
거는 남김없이 아주 싹 다 먹습니다.
아,
아,
예, 그, 뭐, 과일도 깨끗이 씻어서 그냥 통째로 다 먹고 그렇습니다.
싹 다 먹고 남기는 것도 없고.
네, 싹 다 먹어요. 네.
아, 너무 좋습니다.
네.
아, 그러면은 어, 두부 씨는 어떻게 하고 계세요?
저는 과일 뭐 사과나 이제 자두 같은 껍질이 있는 과일을 깎지 않고 통째로 먹어서 음식물 쓰레기를 좀 덜 나오게끔 네, 하는 방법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네. 음.
싹 다 먹고 통째로 먹고, 예, 모두 좋은 실천하고 계십니다.
네. 네.
음식물 줄이기 실천을 잘하고 계신 당근 씨와 또 오늘 탄소에 대해서 잘 설명해 주신 두부 씨에게 알쏭달쏭 퀴즈 한번 내볼게요. 음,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가 과잉 배출되어서 더 이상 높아지지 않게 배출량을 영으로 만드는 노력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힌트는 네 글자입니다.
두부!
네, 두부 씨.
네. 탄소 중립.
맞나요?
아, 좋습니다. <laughs>
일상의 크고 작은 실천으로 음식물 쓰레기를 줄여나가 우리의 건강과 지구 환경을 보호해 나가도록 우리 함께 노력해 볼까요? 이번 첫 해 마무리 잘 하셨고요. 우리 준비한 멘트 한번 외쳐볼까요? Everyday.
그린데이.
그린데이.
내가 그린 발자국 초록 발자국 우리가 그린 발자국 생명 발자국 함께 걸어가요.